자, 오늘은 작문 강의 1 시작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문법하고 강의가 앞에가 진행되면서 작문도 같이 진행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뭐 사실은 작문 composition, 즉 작문보다는 회화, dialogue 쪽 가까운 쪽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편의상 뭐 작문이라 표시했습니다. 자, 작문할 때는 기본 형식은 알자. 예, 첫째, 기본 형식은 알죠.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다섯 가지가 있더라는 것. 뭐 이게 뭐 우리말에서 정해졌느니 뭐 그런 건 관계가 없는 거고, 요 다섯 가지 패턴을 알고 있어야만이 우리가 우리말을 영어로 옮길 때 굉장히 쉬우니까 요 다섯 가지를 책에 나온 그대로 정리를 했고, 굉장히 쉽게 한번 지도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 테니까 잘 한번 보세요. 자, 형식은 1형식 주어 동사 두 가지만 해결 있으면 되는 경우입니다. 예, 주어 동사. 그러면은 뭐 부사, 형용사, 뭐 기타 등등 팔품사 배웠는데 그런 건 다 뭔데요? 부사, 전치사 구하고 이런 거는 아무 문법에 저 뭡니까? 문장 형식에 안 들어가니까 나중에 이거 뒤에 더 붙으면 붙는 거고 없으면 뭐 없는 거고 형식에서는 안 들어갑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형사 형식을 딱 할 때는 주어 동사만 딱 가지고 아, 몇 형식이다. 자동적으로 알게 되니까 잘 한번 지켜보세요. 1형식 주어 동사. 주어 동사니까 주어는 뭐뭐 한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그러면 I cried 이거 없어도 돼요. 나 울었다. 나 고함 질렀다. 끝이에요. 부사잖아요. ly 붙은 건 일반적으로 형용사에서 ly 붙는 건 부사지요. 그럼 없앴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크게 울었다. 크게 외쳤다. 네. 그래서 이걸 갖다가 UAE 끝나는 동사를 수식했으니까 부사를 했죠. 형식은 안 들어갑니다. 부사는. 그럼 일형식. 해석은 당연히 주어는 뭐뭐 합니다. 나는 울었습니다. 고함 질렀습니다. 끝. 자, 이 형식은 당연히 이 형식은 어찌 됩니까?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죠. 주어 동사 보어니까 이 보어가 처음에 조금 짜증스럽게 신경 쓰여요, 이게. 나중에 이것도 사형식에서는 간접 목적어, 간첩도 아니고 간접 목적어, 뭐 직접 목적어, 요 두 개가 조금 헷갈려, 처음 공부할 때. 그러면 보어를 두 개만 딱 외웁시다. 보어 그만 딱 생각나면 떠올라야 되는데, 팔품사 할 때. 그렇죠. 명사가 주목보, 보어된다 했고, 형용사가 보어된다 했고. 설명했죠? 그래서 팔품사 그만 중요했잖아요. 그러면 요 자리에 분명히 형용사가 오거나 아니면은 명사가 올 겁니다. 물론 좀 더 깊이 하면 막 부동사도 올 수 있고 동사도 올 수 있고 한데 그냥 막 현재 부사도 올 수 있고 기타 등등 한 두세 가지 몇 개 더 있는데 그 접어두고 명사와 형용사 온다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은 주어 동사 보어니까 I am 형용사 왔다 kind. 형용사니까 비동사 합해갖고 동사처럼 됐다. 이런 경우를 서술적 용법으로 쓰여진 형용사란다 했죠. 예. 그 다음에 물론 이거 뒤에다가 the 수식이 a kind teacher 이럴 수도 있습니다. 친절한 선생님이다. 그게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이와 같이 명사가 올 수도 있고 여기다가 형용사는 붙여갖고 명사가 올 수도 있고. 알겠습니까? 자, 이 kind 따라서 주어, 동사, 형용사 온 보어. 주어, 동사 뭐가 왔습니까? 명사가 온 보어. 여기까지는 아직까지 한 번도 내가 목적을 말을 안 썼죠. 그죠? 목적어. 그러니까 목적어를 안 썼으니까 이런 동사를 목탁, 목탁, 목적어를 필요한 동사는 타동사다. 목적어 필요 없는 것은 자동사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자동사예요. 을를이 필요가 없는 동사예요. 자, 해석한 것만 당연히 A는 B, 뭐 A, B, C를 봤을 때 A는 C이다, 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내용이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제일 많이 쓰죠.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 전부 다 아는 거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항상 을를 그런 말을 목적어를 내죠. I love you. 그리고 영어는 문장 외울 필요 없다. 그죠? I love you. 비슷한 말은 I like the dog, I like my dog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삼형식이라 합니다. 그럼 물어볼게요. 목적어가 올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목적어. 팔품사에서만 생각해 보세요. 주목보, 아 맞다. 명사 올 수 있네요. 대명사 올 수 있네요. 맞죠? 그게 I like 명사 왔다. I like her 대명사 왔다. 예, 끝났잖아요. 왜 이거 말고 없습니까? 있잖아요. 몇 개. 뭐 있습니까? 부정사 있고 동명사 있잖아요. 부정사가 여러분 있죠? 팔품사에서 내가 왜 중요하다고 많이 강조했다고. 부정사가 나중에 뭐가 됩니까? 명사 역할을 하기도 하고 형용사 역할을 하기도 하고 부사 역할을 하기도 하죠. 부사 역할을 할 때는 형식이 안 들어가죠. 그러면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형식 들어가겠죠. 명사 역할을 할 때는 형식 들어가겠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나중에 주목보가 명사가 되니까 부정사도 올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나중에 요 단원 끝나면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할 텐데 목적어는 무엇 무엇 무엇이 올 수 있고, 예, 지금 말을 하면서 전달할 테니까 잘 들어주세요. I like the dog. 나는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자, 을를 들어왔으니까 이걸 무슨 동사? 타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사형식은 정말로 처음에 공부할 때 보면 사형식이 조금 어려워요. 사형식 어려운데 정말 한 개만 딱 봅시다. 한 개만. 사형식은 항상 있죠. 요 자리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라고 내가 해석을 위해서만 A, B 해놨는데 요 한 개 정도는 외워주다. 네 개, 사형식이니까 네 개 온다는 말은 알겠죠. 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두 개 오는데 앞에 목적어를 간접 목적어, 뒤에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랍니다. 나중에 요 삼형식으로 바꾸면 됩니다. 어떻게 하더라고요? 사형식, 간접 목적어, 직접으로 뒤집으면 돼요. 예, 뭐 전치사 딱 붙이고, 뭐 그건 그 다음이고. 그래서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인데 한 개 정도를 외우세요. 요 자리가 에게 을를로 해석되다 보니까 에게 을를.
요 동사가 주로 오는 동사가 일명 말하는 수여 동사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부터 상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그런 동사들이 들어가요. 일반적으로. 왜? 나는 그녀에게 무엇을 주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오지 마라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 있죠. 왔다 갔다 왔다 하는 전달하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에게 을을이에요. 사형식은 에게 을을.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에게 을을, 에게 을을. 그래, 에게 그는 말 자체가 그걸 사실은 나는 그를 뭐 말이야 오도록 막 요, 나는 그를 아닙니까? 목적 아닙니까? 그죠? 나는 그를 여기에 오기를 말했다. 좀 말이 약간 어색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를 그런 말을 그에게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에게. 우리 편지 보낼 때 뭔가 to 길동이라죠. 누구에게 보냅니까? 길동에게 보내죠. 길동에게. 누구에게 보내더라고? 편지를 보낸 목적 대상은 뭡니까? 길동이죠. 그리고 그때도 길동이에게 하죠. 그렇죠? 그래서 에게라는 말도 목적 개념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는 주어는 A에게 B를 뭐뭐 하다. 이런 사형식 동사입니다. 나중에 있죠. 요것도 이렇게 싹 바꾸면서 요놈 식 요놈 있죠. 요놈 탁 뒤에 데리고 와가지고 전치사 to면 to, for면 for, 그 다음에 뭐 몇 가지, 두세 가지 있어요. 그렇게 넣어가지고 나중에 형식을 바꾸는 게 있어요. 그럼 잘 모르면은 자신 없으면 나중에 삼형식을 만들어 보면 돼요. 그래서 삼형식이 영어의 8, 90% 다 만들어집니다. 일형식, 이형식 아니고는 그렇게 처리해보면 돼요. 잘 모를 때는. 회화 처음 할 때는. 그 다음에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어떤 거죠? 목적 보어라죠. 목적 보어. 그러니까 이 주격 보어가 이거를 도와주는 게 아니고 아까 위에 거는 내가 선생님이다. 내가 뭐라고? 선생님. 그러니까 주어를 도와주니까 주격 보어라고. 이거는 목적 보어라죠. 인마에게 뭐라는 걸 가르쳐줍니다. 목적 보어랍니다. 보어 오는 거는요. 우선에 명사, 형용사 몇 생각하세요. 그럼 아까 그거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아까 착각했죠. I'm a teacher 했죠. 선생님 이런 거죠. 나는 예, 생각했습니다. 뭐를요? 목적어인데 이번에는 누가 요 보어가 들어올 때는 있죠. 을를이 안 되고 이거 두 개가 마치 이형식처럼 이형식처럼 그녀를 그만 되고 그녀가 친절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가 친절하다고 착하다고 이렇게 생각해요. 그럼 요거 두 개가 목적어인데도 아까 사형식에서는 에게 됐죠. 요거는 뭐라고? 얼른 에, 그게 되죠. 그녀가 되죠. 주어처럼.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갖다가 여기서 요 두 개가 이형식이 성립되다 보니까 줄 딱 그어갖고 she 앞에 가니까 she was kind 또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오형식도 삼형식 바꿔주고 사형식도 삼형식 바꿔주고 그러면 1, 2, 3만 하면 되지 말라고요. 그럼 결과적으로 타동사, 타동사, 타동사는 다 삼형식이 바꿔진다. 그죠? 그럼 삼형식만 쓰면 되지 말라고 사형식, 오형식 만들었습니까? 훨씬 간단해요. 요래 말을 하면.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형식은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 있더라는 거. 한 개씩만 딱 외우고 다음에 들어갈 때, 작문에 들어갈 때 너무 쉬우니까. 자, 나는 예, 큰 소리로 말을 합니다. I speak loudly. 1형식이죠. 그럼 I speak, I cry. 뭐 1형식입니다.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인데 보어가 명사, 형용사 들어온지 I'm kind, I'm a teacher. 2형식이죠. 3형식은 I love you. 우리 3형식. 대한민국 사람 다 아는 거. I love you. 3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뭐 내게 오던데 뭐 간접 목적어. 그렇죠. 간접 목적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간목 직목적어. 에게 얼를 에게 얼를. 나는 그에게 나는 책을 사주었다. 나는 사주었다. I bought 뭐를 그에게 목적으로 쓰면 되겠죠. 목적으로. He 그러면 안 되죠. Him. 책을 a book. I bought her 또는 a book. 나는 내 동생에게 I bought my 집으면 되잖아요. My brother, 뭐 my 이렇게 쭉 써주면 되잖아요. 쉽잖아요. 그죠? 사형식, 에게, 얼를. 그래서 한 개만 딱 외우죠. 에게, 얼를, 사형식. 주어 동사, 간목, 직목. 간접 목적어를 에게, 직접 목적어를 얼를. 그런 식으로 하더라는 거. 나중에 뭐 간목, 직목 바꾸면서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더라는 거. 오형식은 뭡니까? 내는 네 개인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입니다. 그죠? 목적 보어. 목적어를 도와주는 말이 옵니다. 그럼 한 개만 생각합시다. 나는 그가 아까 우리 앞에 써먹던 써봅시다. 나는 그녀가 예쁘다 생각한다. I thought. 나는 생각합니다. 생각했습니다. 뭐를요? Her. 목적어니까 she 들으면 안 되죠. Her. 예쁘다고. 예쁘다 그런 말은 뭡니까? 목적어를 도와주는 목적 보어니까 형용사 들어올 수 있죠. Beautiful. I thought her beautiful. 나는 그가 선생님이라 생각합니다. 그녀가. I thought 생각했습니다. I think. 나는 생각, I think 누가 그녀가 her 선생님이라고. A teacher. 형용사거나 명사가 오는 경우. 그래서 형식 다섯 개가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말을 아무렇게나 했을 때 있죠. 자기도 모르게 형식이 탁 나와야 되죠. 딱 목적어 딱 돌아오면 아, 3, 4, 5 중에 하나고, 목적어만 딱 돌았을 때는 3형식이고, 에게를 돌아오면 4형식이고, 5형식은 조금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인데 뭐 그녀가 뭐 이런 식으로 그가 이상한데 아, 5형식이라는 거. 그래서 그 형식 다섯 가지는 반드시 딱 외웁시다. 나머지 우리말 할 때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해볼까요? 자, 1형식 뭐라고 정리합시다. 1형식은 주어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간목 직목, 5형식은 주어 동사 목 목보. 3형식부터는 목적어 목적어 붙었으니까 타동사, 안 붙은 1형식, 2형식은 자동사, 목탁 목탁.
해석은 어떻게 하더라고? 1형식은 주어 동사니까 주어는 뭐만 다 끝나버리고, 2형식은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보어니까 항상 주어는 보어 뭐뭐 다. 3형식은 얼얼이죠. I love you 생각했죠. 주어는 목적어를 뭐뭐다. 4형식은 주어는 목적어에게 목적 보어 나왔으니까 간접 목적 나왔죠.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다. 5형식은 주어는 목적어 뭐뭐가 뭐뭐하다고 뭐뭐 생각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섯 가지를 정리하고 나머지 문장은 어떤 문장이라도 당시까지 다 안에 다 가게 됐어요. 문장 형식을 논할 때 필요 없는 게 뭐라고요? At, in, 뭐, to 다음에 뭐 장소 온다든지, 뭐 사람이 온다든지 이런 게죠. 뭐, go to school 할 때 to 나온다든지 쭉 나오는 착착착 지우고, 부사만 하고 착착착 지우고. 그러면 고작 남아 쓰는 게 뭡니까? 명사, 동사, 목적어, 형용사. 이 네 가지만 갖고 쓰는 거예요. 이 네 가지만 갖고. 그래서 형식을 논할 때 나머지는 전부 다 살 붙이는 거예요. 살 붙이는 거. 알겠습니까? 살 붙이는 거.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참고적으로 답답해서 옛날에 이렇게 제가 해봤어요. 자, 일형식은 사람을 진짜 나중에 굉장히 좀 멋졌지만 여러분 많이 쓰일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 사람을 갖다가 머리 생각하는 요게, 요런 식으로. 요게 일형식. 생각하는 주어, 요게 동사. 예, 일형식. 이형식은 있죠. 요와 같이 사람이 앉아가지고, 예, 팔을 쓴다라고 해요. 예, 그래서 뭐 요렇게 이, 뭐 요렇게 이 이렇게 표현했는데, 요게 주어가 되고 있죠. 요게 동사가 되고, 요게 두 개만 갖고는 안 돼요. 팔이 필요해요. 팔이. 그래서 이걸로 보어, 형용사보어, 요 보어, 명사보어. 삼형식은 뭡니까? 삼형식은 요와 같이 요런 식으로 세 개가 필요한 거. 주어, 동사, 목적어. 요 세 개 필요한 거고. 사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한 번 더 있어요. 바지를 하나, 치마를 하나 더 입고 생각하세요. 그냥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형식은 뭡니까? 여기다가, 예, 요 상태에서 있죠. 완벽한 요 삼형식에서 요거 붙이면 됩니다. 팔이 있어야 도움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그런 식으로. 뭐, 이거는 뭐 그냥 재미랍니다. 그냥 설명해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림을 그리자면 간단히 그리자면 그만, 아, 1형식은 주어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해가지고 팔이 있어. 2형식. 요거는 형용사보어, 명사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에게, 얼를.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외우세요. 해석은, 예, 한 문장씩만 외워놔면 쉽다 했죠. 그죠? 1형식 정리할까요? 1형식. 나는 말합니다. 고함 질렀습니다. I cried. 주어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인데 보어는 형용사, 명사 두 개를 이렇게 했죠. I'm kind, I'm a teacher. 3형식은 I love you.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에게 얼르니까 나는 그녀에게 책을 사줬다. I bought her a book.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 간접 목적, 직접 목적어. 5형식은 나는 그녀가 선생님이라 생각한다. I think her a teacher. 나는 그녀가 예쁘다 생각한다. I think her beautiful. 이런 식으로 형식 정리 다 됐잖아요.
됐습니까? 자, 오늘은 형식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강의에서는 문장 회화, 명령문부터 해서 쭉 들어갈 겁니다. 기대하세요. 감사합니다.